안녕하세요. 연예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 이진호가 개그맨 이용식의 딸 이수민과 연인 관계인 원혁에 관한 새로운 제보를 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근 11일 이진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연예 대통령 이진호에서 조선의 사랑꾼 이수민 남친 원혁 이용식도 몰랐던 소름 돋는 행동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업로드하였는데요. 이날 이진호는 원혁 관련 영상 공개 이후 반응이 극과 극으로 엇갈렸다. 돈 없고 커리어가 부실한 것으로 누가 뭐라고 하겠나라며 적어도 아내를 먹여 살릴 만한 노력을 해야 하는데 노력조차 없었다는 지적이 이어졌고 방송가에서도 후폭풍이 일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진호는 이용식의 집에서 원혁이 혼자 TV를 보던 모습에 대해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 지적하며 굉장히 어려운 자리인데 어떻게 TV를 켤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됐다고 했습니다. 더욱이 소파에 누워 TV를 본 것에 대해서도 제보가 들어왔다며 이러한 행동이 예비장인의 집에서 가능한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또한 이진호는 원혁의 방송 경력에 대해 언급하며 2017년 이후 실질적으로 활동하지 않았다고 밝혔으며 원혁이 5년간 무직이었다는 것에 대한 제보도 들어왔다고 합니다. 원혁이 후배이자 동업자 아니냐, 알 법한 인물인데 전혀 못 들어봤다고 하더라. 관계자들은 데뷔작인 우연히 행복해지다는 분명하게 상업작품으로 분류할 수 있지만 그 이후의 작품은 사실 상업작품으로 보기는 굉장히 부족하다고 했다며 냉정하게 말하면 동호회 급 작품에 가까웠다는 지적이 나왔다고 이야기하며 원혁에 대해 날카로운 지적을 했습니다. 최근 이용식이 원혁과 함께 무대에 오른 것에 대해 마음을 연 것이 아니냐는 의혹에 이진호는 방송이 2달 전에 진행되었기 때문에 최근 이용식의 마음이 그렇다고 보기는 어렵고 여전히 고민 중인 상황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흥미롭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